스텔비오 패스입니다. 이탈리아의. 근데 와, 이런 풍경은 처음인데 진짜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어마어마하네요. 근데 날씨가 깨끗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네, 이제 언덕길을 올라갑니다. 스테보 패스라는 곳입니다. 여기도 스위스 국경이 있는데요. 저는 스테보 패스를 통해서 스위스로 넘어가지 않고 더 남쪽으로 가서 다른 루트로 들어갈 계획입니다. 작은 마을을 지나서 이제 고갯길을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요런 터널 지난번에 공공칠 영화 같은 데서 나왔던 것 같은데. 오, 멋지다. 엄청 멋진데요. 야, 이 산골 마을로도 버스가 다니네. 거대한 산이 나타났습니다. 앞에 거대한 산이 나타났습니다. 저기를 넘어가야 되는 것일까요? 와, 저걸 넘어가야 스위스인가? 여기 이 호텔 한번 보세요. 와, 호텔 진짜 무슨 해리포터의 마법의 성 같이 생겼어. 연기까지 풀풀 나고 있어. 야, 여기가 전망이 압도적이네.
아, 여기가 전망이 최고인데요. 야, 트라피오라는 마을이네요, 여기가. 야, 산이 진짜 웅장하다. 또 히말라야 무슨 산을 보는 것 같네요. 와, 여기부터 헤어핀이 장난 아니에요. 헤어핀이 우, 막 이래.
아직 패스 꼭대기는 아닌데요. 아, 어디 차를 세우고 좀 사진을 찍고 싶은데 차를 세울 수가 없네.
차를 잠깐 세우긴 했는데요. 조금 걸어 내려가 볼게요. 이쪽 산이 되게 멋지더라고요. 야, 근데 이 산을 다 넘어가네, 진짜로. 이쪽 편이요.
아, 이분은 나이 진짜 많으신 분 같은데 진짜 그러네요. 스텔비오 패스가 아직까지 다 온 게 아니에요. 지금 팔 킬로미터 남았어요. 어마어마하게 올라가네. 어, 저 위에 집 있는 데 저기까지 올라가나 봐요. 와, 엄청난데.
저기 길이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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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는 거 보이나요? 와, 저길 따라 해서 저렇게 올라가는구나, 저기를. 아, 오늘 저희 꼬맹이 차가 고생합니다.
저기 위에 지그재그로 이렇게 도로가 보이죠? 저 도로까지 올라가야 됩니다. 지그재그 도로가 저 위에 집까지 이어져 있잖아요. 네, 저까지 올라갑니다. 아, 여자분이신데 대단하다. 이까지 올라왔다는 그 자체만 해도 대단하네. 와, 저길 넘어가야 돼요. 도대체 몇 굽이야? 꼬꼬마 차야 힘내! 할 수 있어! 자전거가 올라가는데 차가 못 올라가겠어요.
와, 어마어마하죠? 제가 저기로 올라왔어요. 전형적인 U자형 계곡이네요. 아직 올라갈 길은 멀지만 여기, 어, 전망 공터가 있어서 차를 세웠습니다. 너무 멋지다. 여기 너무 멋져요.
날씨가 엄청 어두워요. 비가 올 것 같아. 이제 배가 고파요. 밥 먹을 때가 됐나 봐. 저 고개 넘어가면 어딘가에서 밥을 먹어야겠어요. 오늘 점심은 뭐 라면이죠 뭐. 라면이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하루에 한 개씩 끓여 먹어야 돼요. 대단하다 여자분. 와, 허벅지가, 허벅지가 내, 내 허벅지 세 배쯤 되는 것 같아. 거의 다 올라갑니다. 비가 오고 있어요 근데.
와, 좀 더 높은 곳에 올라왔는데요. 지금 비가 오고 있습니다. 근데 와, 이런 풍경은 처음인데 진짜 압도적이네요. 지금 꼭대기까지 다 왔어요. 네, 저희가 꼭대기거든요. 다 왔죠, 다. 예, 다 왔는데 와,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어마어마하네요. 근데 날씨가 깨끗했으면 훨씬 좋았을 텐데.
스텔비오 패스입니다. 이탈리아의. 비가 오면서 지금 금방 밤이 돼버렸어요. 여기가. 여기서 밥을 먹으려고 그랬는데 공터도 좋고 해서, 근데 비 올 때는 산꼭대기 있는 거 아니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빨리 내려가야겠습니다. 좀 이동을 한 다음에 밥을 먹든지 뭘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아요. 완전 갑자기 밤이 돼버렸어요. 아, 사이클 타는 사람들 어떡하냐. 와, 여기로 버스가 오네. 대단하다. 야, 버스가 어떻게 지나다니 여기를. 놀랍다. 여기가 파소 스텔비오인데요. 와, 뭐가 되게 많아요. 호텔도 있고 완전히 뭐 약간 작은 타운인데? 비가 너무 많이 오네요. 방금 누워서 자전거 타시는 아저씨 봤죠? 와, 대단합니다. 내려가는 내리막길도 되게 좋을 것 같은데 비가 와서 근데 비 그치기만을 기다릴 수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내려왔어요. 비가 와서 지금 네, 차 안에서 찍고 있습니다. 여기도 날씨가 맑았으면 훨씬 예뻤겠네. 저쪽엔 또 날씨가 괜찮네. 이게 산이라서 그런가 봐요. 지금 저 길 보이죠? 저 길이 스위스 넘어가는 길이에요. 바로 이 앞이 이제 스위스 국경이에요. 근데 저는 여기 일로 안 가고 여기는 영상 찍으려고 들어왔고 밑으로 이제 내려갈 겁니다.
이탈리아 쪽으로 좀 더 갔다가 스위스 갈 거예요. 저 아래쪽에 이제 고갯길이 하나 더 있거든요. 그래서 네, 이쪽 길로 갑니다.
여기만 지나가면 스위스인데 저는 조금 더 돌아서 스위스는 조금 이따 들어가겠습니다. 비가 오긴 하는데 날씨가 조금 맑아졌어요. 아래로 내려오니까. 야, 여기는 완전 초록 세상이네요.